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제일 핫하고 판매율이 높은 제품들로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구매평이 좋은 제품들로만 엄선해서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의 현명한 쇼핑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제품은 무선 전기 손마사지기입니다. 사무직이신 분들이나 손목 혹은 손을 많이 쓰시는 분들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국내에서 비슷하게 파는 제품 가격 반가격에 사실 수 있어요. 5가지 단계 에어백 압축으로 원하시는 압력 선택하셔서 마사지 받으시는 게 가능하고요. 온열 기능이 있는 제품이라서 뜨뜻따끈하게 근육 이완을 시켜주면서 마사지가 가능합니다. 세 가지 모드로 자유롭게 선택하셔서 사용하시는 제품이고요. 타이머 기능도 되어 있어서 원하는 만큼 시간 설정하셔서 받으실 수도 있어요. 어느 장소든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제품은 Baseus 초고속 충전 및 데이터 케이블입니다. C타입 제품이고요. 길이는 1m부터 3m까지 원하시는 대로 옵션에서 골라서 구매가 가능하시다 보니 길이 긴 거 찾으셨던 분들 이 제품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어디든 편하게 들어누워서 쓰기 편하고요. 고속 충전 속도 잘 나옵니다. 만듦새도 좋고 Baseus 제품이라 믿을만하고 좋네요. 세 번째로 소개드릴 제품은 샤오미 미지아 충전식 LED 모기 킬러 램프입니다. USB 충전 방식으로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화이트 디자인의 대명사답게 디자인도 화이트 톤으로 디자인까지 신경 써서 나온 모기 트랩입니다. 친환경 LED 광원으로 모기들을 유인해서 죽이는 제품이고요. 야간에도 야간 조명 기능으로 모기를 유인하여 효과적으로 살충해주는 제품입니다. 특히 돌려 열어서 털어 헹궈주면 돼서 청소나 세척도 굉장히 편하고 쉽고요. 실내던 야외던 사용이 되고 캠핑용으로 사용하시기도 괜찮은 제품입니다. 가격 가성비까지 좋아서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네요. 네 번째로 소개드릴 제품은 5000mAh 3in1 맥세이프 고속충전 미니 보조 배터리입니다. 아이폰 에어팟 워치 세 가지 동시 충전 가능한 효자 같은 제품이고요. 자력이 강력해서 사용 시 만족감이 높은 제품입니다. 5000 이상 용량으로 퀄리티 좋은 맥세이프 찾으셨던 분들 이 제품 추천드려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드릴 제품은 방수가 가능한 대형 마우스패드입니다. PU 가죽 매트로 방수되고 짱짱한 제품이고요. 사이즈별로 옵션이 다르고 가격이 다르니까 확인하시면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 제품은 특히 오염에 강한 제품이라 사무용으로 쓰시기가 좋고요. 미끄럽지 않고 끈적이지 않아서 손에 땀이 많은 분들도 쓰시기 좋은 가죽 패드입니다. 깔끔하고 터치감도 좋고 만듦새도 좋네요. 여섯 번째로 소개드릴 제품은 이미지본 안드로이드 카플레이어 모니터 대시캠입니다. 11.3인치 제품이라서 작지도 크지도 않은 선호도 높은 사이즈 제품이고요. 한국어 변환 세팅 가능하고 블루투스와 티맵 등 연결 잘 됩니다. 가격적인 가성비가 돋보이는 제품이고요. 옵션별로 전면 카메라 유무 여부 같은 게 다르니까 옵션 꼭 잘 보시고 원하시는 옵션으로 선택하셔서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11인치다 보니 화면이 작은 것보다는 어느 정도 조금 큰 거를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구매자분들 구매평도 괜찮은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드릴 제품은 유그린 버티컬 무선 마우스입니다. 2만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이 정도 퀄리티 마우스라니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 적당한 그립감도 만족스럽고 포인터 감도도 좋은 제품입니다. 버티컬 마우스 입문하시는 분들, 삼성이나 로지텍 가격적으로 부담스러우셨던 분들 유그린 제품으로 먼저 시도해보시는 거 강력 추천드려요. 여덟 번째로 소개드릴 제품은 미니 무선 키보드 마우스입니다. 마우스랑 같이 되어 있는 옵션도 있고 키보드만 구매도 가능하니까 옵션 잘 보시고 구매하시고요. 이 제품은 태블릿이나 핸드폰 같은 좀 작은 모니터 사용하시면서 쓰기 좋은 미니멀한 사이즈의 키보드입니다. 굉장히 가볍고 휴대성이 좋아서 가지고 다니시기도 좋고요. 패드에다가 사용하시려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얇고 성능적으로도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고요. 작지만 만듦새도 좋고 내구성도 괜찮은 가격 대비 추천드릴 만한 제품입니다. 무선 키보드와 마우스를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에 구매하니 가성비 죽여주는 제품이네요. 사무용이던 가정용이던 쓰기 너무 좋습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드릴 제품은 툰데아일 full HD 빔 프로젝터입니다. 세일 기간이라 가격 행사가 많이 들어가고 있기도 하고 제품적인 퀄리티가 정말 좋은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생각보다 정말 밝고 화질 미치는 제품입니다. 100만원대 빔 프로젝터 살 필요가 없습니다. native full HD 1080p 해상도를 자랑하는 제품이고요. 약 4.6m까지 projection 거리를 제공합니다. 블루투스 호환되고 하이퍼 스테레오 스피커로 음향도 짱짱합니다. 안드로이드 OS 시스템으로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와이파이 연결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할인 코드 드리고 있으니까 꼭 적용하셔서 구매하시고요. 알리에서 판매하는 상위권 빔 프로젝터 중에서는 제일 추천드릴 만한 제품입니다. 가격적으로도 가성비로도 품질적으로도 최고네요. 열 번째로 소개드릴 제품은 차량용 마그네틱 무선 충전 핸드폰 거치대입니다. 360도 회전 마운트 지원되고요. 에어컨 송풍구에 간단하게 설치되는 제품이고요. 버튼으로 켜고 끌 수 있고 센서 감지 제품으로 자동으로 핸드폰 맞춤 고정되는 제품입니다. 핸드폰 뺄 때도 간편하게 버튼만 눌러서 빼주시면 되고요. 핸드폰에 케이스가 껴있어도 충전 인식이 잘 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무선이던 유선이던 모두 충전 가능하고요. 가격적인 가성비까지 말할 게 없는 제품입니다. 구매자분들 구매평도 끝내줍니다. 강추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레노버 K3 프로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크지 않은 컴팩트한 사이즈 블루투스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고요. 방수 기능이 있어서 야외 캠핑하시거나 할 때도 유용한 제품입니다. 가격 조건도 좋고 레노버 제품이라 품질도 좋네요. 12번째로 소개드릴 제품은 비트코인 주식 가격 표시 tracker입니다. 이게 뭔가 굉장히 생소하실 텐데요. 비트코인 하시거나 주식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침대 옆이나 책상 위에 두고 쓰시면 굉장히 유용합니다. 아침에 핸드폰 안 열려보셔도 그냥 바로바로 이거로 시세 확인도 가능하고요. 날씨도 알려주고 시계 기능도 같이 됩니다. 초단위로 가격이 추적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시세를 바로바로 확인하시기 정말 좋고요. 저도 구매한 제품인데 최근 산 것 중에 제일 만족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가격도 부담이 없고 귀엽고 예쁘네요.
설명란과 댓글란에 구매 링크와 할인 코드가 안내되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선생님들의 행복하고 현명한 쇼핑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